네, 안녕하세요. 다래밭에 있습니다. 지금 풀 깎고 지금 이쪽에 나무가 지금 날라가 가지고 그거 확인하러 왔어요. 방제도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 일단 올해 이제 막 병이 찍히고 해서 지금 엉망이에요, 열매들이. 이 포도 밭 뛰어다니다 보니까 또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이게 좀 중간에 들어와서 좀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아쉽게도 올해 이제 공판장 출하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 뭐 필요하신 분들한테 나눠드리는 거 뭐 양은 됩니다. 이게 보통 지금 이제 여기 아래쪽으로는 한 1톤, 1.5톤 정도 될 것 같은데 뭐 양은 되겠으나 일단 열매가 별로 이쁘지 않습니다. 별로 안 이뻐요. 지금 막 병도 찍혀 있고 막 벌레도 와서 달라들고 있고 그래서 방제를 했어야 되는데 방제를 지금 방제 시기를 놓쳤어요. 계속 비 오고 막 침수되고 하니까 멘탈이 나가가지고 저도 지금 어쩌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막 쫓아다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뭐 하는 데까지는 해야 되고요. 지금 이제 막 그름도 오기 시작하고요. 지금 선녀벌레들 성충이 돼가지고 날아다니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개체수 줄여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무가 날아가니까 진짜 뭘 못하겠어요. 이렇게 이쁘게 달려있는데 물론 배부른 소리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올해 착과가 잘 안 돼가지고 다들. 요거는 지금 이파리 이렇게 따는 겁니다. 일부러. 이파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스쳐갖고 상처가 날 수 있어서 그냥 이렇게 따는 겁니다. 지금 열매 비대는 잘 되고 있는데 요게 지금 2차 비대가 안 끝난 거예요. 2차 비대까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열매 사이즈가 확 불어요, 더. 그래서 이제 빵빵해지는데 그때 되면은 요런 사이즈 정도면 한 35g에서 40g까지도 나가요. 그래서 비대는 잘 되고 있는데 문제는 제가 이제 방제나 이런 거 다 빼먹어 가지고 지금 열매가 엉망이라는 것. 침수되니까 뭐 나무들이 힘을 못 쓰네요. 일단 침수된 거 한번 보고, 풀 깎는 건 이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야겠습니다. 힘들어서 못 하겠어요. 열매 잘 불었는데, 아, 크다. 이런 거는 지금 사이즈로 보면은 5cm가 넘어갈 거예요. 5cm, 5cm가 넘어갈 겁니다. 최대 이제 한 6cm까지도 크는데 너무 크다고 또 좋은 것도 아닙니다. 크면 한 입에 안 들어가요. 적당한 수준에서 맞아야지. 너무 큰 건 또 안 좋더라고요. 에흐, 참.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날씨가 이상합니다. 원래 이렇지 않은데 등숙도 지금 빠르고요. 겨울 준비 들어가는 것처럼 나무가 느낌이 그래요. 이거 완전히 겨울 준비 들어가는 느낌? 지금 원래는 이제 막 비대되고 아직도 2차 비대가 아직 안 끝난 건데 비대가 아니고 그냥 바로 겨울 준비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포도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대도 막 멈추고 순서가 막 뒤죽박죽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올해 날씨가 희한하다. 지금 최근 이제 그 농업 관련해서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많이들 보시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 이제 포도 농사 짓는 사람이고 부업으로 이제 이렇게 다래 농사 짓고요. 그리고 이제 틈나는 대로 다른 작물도 합니다. 근데 이제 힘들어서 못 하겠어요. 그래서 지금 재배지를 조금 줄이려고 해요. 2번 밭 같은 경우 이제 그만하려고요. 2번 밭. 지금 여기 이파리 잎면 뒷면에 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요거 마치 노궁해 온 것처럼 보여요. 노궁해. 노궁해 아닙니다. 요건 과습이에요. 노궁해는 이제 잎맥을 따라서 안쪽에 위치를 합니다. 요 가운데 쪽에. 근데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조직이 괴사한 것처럼 보이는 거, 요거는 과습이에요. 과습. 과습 피해가 보입니다. 근데 단기간에 과습이면은 이제 약한 과습이면 저렇고요. 이제 강하게 과습 피해가 왔다 그러면은 이파리 전체가 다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서서히 느리게 진행이 되면은 이제 바깥쪽이죠. 바깥쪽에 까맣게 테두리로 타들어가면서 이렇게 보입니다. 열매는 참 이쁜데 공판장 출하는 뭐 올해는 패스하고요. 일단 포도 하던 거니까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무 날아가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바깥쪽에서 물이 들어와 가지고 그런 거니까. 속상하지만 근데 한편으로는 조금 억울해요. 왜냐면 지금 작년에도 피해를 받고 계속해서 물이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제 벌목한 지역 같은 경우는 조금 벌목 하고 나서 이제 물길이 다 바로 잡힌, 다르게 잡힌 곳 같은 경우는 조금 신경 좀 썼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올해도 지금 저 밑으로 해가지고 포도밭도 그렇고 일부 다 침수됐습니다. 작년에 피해봤던 곳인데 또 같이 또 피해를 봤어요. 속상해 죽겠어요, 지금. 좀 매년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피해를 보면은 농사 못 짓습니다. 지금 거의 3년, 4년째 이러는데 블루베리 밭도 800평 날라가, 포도밭도 날라가, 또 육묘장, 저 삽목장 만들어 놓은 것도 날라가, 계속 이런 식으로 뭐 다래밭도 지금 침수돼 갖고 지금 상부 위쪽 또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날라가면 농사를 어떻게 짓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저거를 이제 관리 주체는 지자체인데 저거를 제가 마음대로 막 관 끄집어 내 가지고 뭐 정리하고 막 이런 거 하면 또 혼나잖아요. 그래서 에휴, 좀 신경 좀 썼으면 좋겠는데 관심이 없어요, 다들. 농사는 니들이 알아서 하는 것, 예, 이렇게 하더라고요. 매년 이런 식으로 계속 피해보고 하니까 이렇게 열매 이쁘게 달아놓고도, 예, 참 아쉽습니다. 제가 이제 맨날 다래 보여드리면서 맨날 자랑하잖아요. 예, 이쁘잖아요. 이쁩니다. 예, 얼마나 이쁜가요? 아유, 이뻐라. 정말 이쁩니다. 쳐다보고 있으면. 근데 이게 사실 취미로 할 때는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재밌고 좋거든요. 근데 이게 일이 돼버리면 재미가 없어요. 예, 일이 되면은 멘탈이 터집니다. 막. 뭐가 터지냐면 이제 뭐 비 많이 오고 하면 아유 병 올까봐, 지금처럼 이제 막 그름 점무늬병 그름병 막 오고 노린재 와서 앉아있고 선녀벌레 와서 앉아있고 막 이러면은, 예, 밤에 잠을 못 자요. 밤에 잠 안 옵니다. 뒤척이다 자요, 맨날 새벽까지. 거기다가 또 침수돼 갖고 나무 저렇게 죽고 있고 막 이러면은, 예, 밥도 안 넘어갑니다. 근데 이 와중에 조금 도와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예, 벌써 지금 2주가 넘어가는데도 들여다보지도 않고, 맘 같아서는 저 수로 가가지고 확 그냥 전부 다 뒤집어 깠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또 제 마음대로 이렇게 막 뒤집어 까면 또 혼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에이, 참. 다래 품종 중에서는 사실 제가 갖고 있는 이 품종 저는 좋아요. 왜냐면 제가 여러 가지 지금 품종 다 가지고 있고 이번 밭에 지금 재배를 하고 있지만, 둘러둘러 봐도 좋습니다. 뭐가 좋은 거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첫째는 이뻐요. <laughs> 그냥 이뻐요. 두 번째는 이 조생종이라서 약간 일찍 수확합니다. 9월 10일부터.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열매 모양도 형태는 이제 장방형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예, 보통 이게 지금 2차 비대 아직 안 끝난 건데 2차 비대 끝나고 나면 이제 5cm에서 5.5cm 정도 되고, 과 무게 중량은 평균과 사이즈로 했을 때 25에서 30g 내외입니다. 물론 크게 더 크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드문드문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40g이 넘어갑니다. 근데 너무 큰 거 안 좋고요. 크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포장할 때 문제되고 한 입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베어 먹어야 돼요. 그래서 불편하고. 그래서 딱 딸기 사이즈가 좋은데 딱 그 사이즈 정도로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이 과경을 보시면은, 예, 굉장히 두껍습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데, 예, 낙과가 없어요. 얘는 생리적 낙과가 없다. 예, 생리적 낙과가 없는 품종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보다는 뭐 열매가 이쁘고 맛있고 사실 그것 때문에 처음에 선택을 한 게 아니었고, 여러 가지 품종을 갖다 놓고 보던 중에 가장 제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품종이었어요. 달려 있으니까 제가 이제 포도 따러 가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깜빡하고 수확 시기를 놓친다 하더라도 와보면 달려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품종들, 한반도 이남에서 선발된 품종들 거의 대부분은, 예, 못 버팁니다.
찬바람 불기 시작하고 이제 물이 많이 들어가고 막 이러면은, 예, 바닥에서 만날 수 있어요. 위에서 만나야 되는데, 예, 주로 바닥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다래가 원래 이런 것이구나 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제 우연찮게 이런 좋은 애들 만나갖고, 예, 참한 애들 만나가지고 10년 동안, 10년 넘었죠. 이제 11년 동안, 예, 농사를 할 수 있었어요. 건강에 좋은 기능성 과일입니다. 와, 얘는 왜 이렇게 크냐? 건강에 좋은 기능성 과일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이렇게 자랑하는 게 약장수 같네. 아, 근데 나무가 죽어가니까 멘탈이 터져가지고 이거 못 해먹겠습니다. 아, 좀 제발 좀, 예? 좀 도와주세요. 좀 하늘도 좀 도와주시고 우리 지자체도 좀 도와주시고, 아무리 좀 강한 사람만 살아남는, 강한 자만 살아남는 지역이라고 하지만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예, 살려달라고 이렇게 읍소하고 도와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좀, 지금 벌써 2주 지났어요. 2주. 2주가 넘었구나. 예, 침수돼가지고 지금 물 막 들어오는 게 2주가 더 지났는데 분명히 저거 정리를 하신다고 해놓고 안 오시네요. 예, 나무 다 죽거든 올란가요? 벌써 나무가 한 3, 40주 죽은 것 같은데, 뭐 매년마다 죽이니까 뭐 한두 주 날아가는 거야 그러려니 합니다. 근데 올해처럼 이렇게 많이 날아간 적은 또 별로 없거든요. 이렇게 멘탈이 터지더라고요. 다래 선택하실 때는 주의하세요. 제가 맨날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자랑 삼아 이렇게 맨날 보여드리는 거는 믿으시면 안 돼요. 예, 이게 마음처럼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이거 보려고, 예, 정말 오랜 세월 투자했어요. 근데도 지금도 마음대로 잘 안 돼요. 물론 이제 이것만 전업으로 하면은 쫓아다니면서 하면 가능하기도 하겠는데, 또 먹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이것저것 손을 대다 보니까 그게 마음처럼 안 됩니다. 네. 일단 저는 또 내려가 봐야겠고요. 다래 관련해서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말씀해 주세요. 지금 요 시기에 추비 들어갑니다. 네, 지금 이 시기에 들어가는 추비는 이미 들어갔어야 돼요. NK 들어갔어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7월 말 지나고 나서 8월 초죠? 8월 초쯤 되면 인산가리 한번 들어가면 좋고요. 그때는 이제 어차피 도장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순머지 현상이 있고, 인산가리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에 열매 비대된 거 당도 올라요. 안에 이제 양분 저장이 팍팍 들어갑니다. 조금 더 커져요. 비대와 관련한 건 칼륨이에요. 칼슘하고. 칼슘은 밑에 이미 겨울에 줬으니까 상관없고요. 그래서 추비는 총 3회. 우리가 5월 달에 추비 들어가면은 이제 칼슘이랑 같이 질소 들어가는 거고요. 보통 요소 많이 쓰시잖아요. 네, 요소나 복합. 그리고 두 번째 들어가는 거 7월 달에 중순, 7월 초나 7월 중순쯤에 들어가는 거 2차 비대기 들어갈 때, 그때는 NK.
그 다음에 이제 8월달, 8월 초죠. 8월 초, 8월 초나 8월 10일 전후로 해가지고 그때 이제 열매 숙성기 들어갈 때 열매 색깔이 바뀌어요. 지금 연두색인데 진한 초록으로 바뀝니다. 그때는 PK 인산가리 들어가요. 그래서 시비량은 우리가 이제 농협에서 사는 경제사업장에서 나오는 비료 기준으로 했을 때 300평당 한 포 정도. 나무 숫자는 약 50에서 70주까지 그렇게 해서 넓은 면적 도포해 주는 거예요. 쌓아주는 게 아니고요. 조금씩 주는 겁니다. 많이 주면 큰일 나요. 그리고 엽면 시비 할 수 있어요. 칼슘 엽면 시비 하면 좋은데 지금 제가 이게 너무 우거지게 해놔가지고, 예, 초록초록한데 저 위쪽 지금 상부 쪽은 나무가 다 날라갔어요. 근데 그쪽은 지금 막 황화현상으로 다 노랗게 가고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엽면 시비 해줘도 좋긴 한데 그래도 잘 못 먹습니다. 이미 뿌리가 썩었기 때문에 내년에 다 터질 거예요. 네, 이제 저는 또 내려가 봐야 될 것 같고요. 내일 풀 깎고 나서 한 번 더, 예, 기록을 해놓을 생각이에요. 풀 깎고 방제 바로 하고 이제 포도밭 또 가야 됩니다. 예, 궁금하신 사항은 남겨주세요.